오늘도 2차 통털이 가보지 형들. 유튜브 구독자 형님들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알람 표시 있거든요. 꼭 표시해 놓으셔서 올라갈 때마다 바로바로 소리 나면 영상 바로 나온 거 확인할 수 있도록 알림 꼭 좀 부탁드리고, 구독 2만 명 되면 이벤트 준비할 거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가봅시다. 일단은 뭐 똑같아요. 방법도 똑같고 방식도 똑같고, 네, 말썽 부리는 애는 일단 빼놓고 하는 걸로. 오, 이러면 구멍을 딱 맞춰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구멍을 맞춰주고 완벽하게. 여기서 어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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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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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왜 이래? 아하, 씨. 고무줄 들려버렸어요. 아, 고무줄 들려버렸습니다. 이거 실수가 아니고요. 예, 고무줄이 들리는 거라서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붓터치를 해서 다시 빼면 괜찮은데, 예, 안 빠지면 어쩔 수가 없는 게 이래요. 아! 들어갔는데, 아! 이건 이제 틀어진 거 넣었는데 저 밑에서 걸렸어요. 이게, 아, 이거는 사장님 있으면 통을 열어서 빼야 되는데, 저게 뭐냐면 밑에 요만큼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걸리거든요, 저게. 이게 뭐냐면, 오늘 저기 밑에, 저 밑에 쪽에 요만큼 튀어나와 있는 쇠가 있는데 거기에 걸린 거거든요. 찾았어. 됐다. 이거는 다시 빼야 됩니다. 빨리 들려라, 이 녀석. 뭐, 오케이. 저 자리에서는 집게가 찝어줘야 돼, 찝어. 아, 도네요. 오케이. 자, 됐고. 자, 조금만 앞으로. 돌면서, 잡아서, 세워서, 그렇지. 세워서 이렇게. 구독, 우기성 한 번씩만. 지금은 이제 정확하게 돌아지겠죠? 오! 오, 오케이. 오, 지금 순간 실수할 뻔했다, 제가. 좋아요. 오케이. 이제 빼놓고.
아, 탑 좋아요. 기가 막힙니다. 아, 또 걸렸네. 에이. 자, 사랑의 매각도 필요한 시간입니다. 얘는 들어간 건데 또 밑에 걸린 거예요. 어디 갔나? 오케이. 사랑의 매가 필요해. 이놈 새끼. 땡겨만 주면? 그렇지. 오케이. 됐고. 자, 남은 횟수 26회 남았고, 나온 피규어가 3개. 근데 중요한 건 얘네가 셋 다 되게 말썽 부리는 애들.
감스트님이 별풍선 2000개를 선물했습니다.
감스트. 자, 이제 일단 얘를 넣어봅시다. 오케이. 됐고.
무점 마가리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우기성님 나중에 스티커 대뽑하시면 방제 어그로 좀 끌어도 좋을 것 같아요. 세미콜론.
어제도, 아, 하셔도 돼요. <laughs> 아, 나 열받네. 아, 좀 이럴 때 좀 한번 해주면, 씨. 그럼 내가 귀가 됐죠? 이렇게 되면. 아, 나 진짜 이건 또 들어간 건데, 열받네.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다? 사랑의 매. 네, 사랑의 매. 이건 들어간 건데 밑에 요만큼 튀어나와 있는 것 때문에 걸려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남은 횟수 9회. 베라, 지금 너 때문에 돈 진짜 많이 들어. 으더! 아, 끝났습니다. 깔끔해요. 15개 통털이 끝냈습니다. 어저께는 15개 통털이 하는데 24만원, 오늘은 30만원 들어갔네요. 15개 30만원 쓴 거면 그래도 잘한 편인 거예요. 예, 한 개당 2만원씩 쓴 거니까. 어떤 분이 이거 망쳐놨거든요. 망쳐놓은 건데 지금 각은 나와요. 일단 각은 나와요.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해보고. 아, 얘 공을 들어서 이쪽으로 갖고 왔는데 얘가 요쪽 구석으로만 안 떨어지면 돼요. 이쪽 구석으로만. 저 앞으로 떨어지면 무조건 되고, 앞으로 여기 떨어지면, 그러니까 일단 한번 해봐야 돼요. 자, 한번 여러분들 가봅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보내고. 아, 형들, 이거 지금 올라갈 자리를 만들어줬는데, 이거 치워야 되겠다. 이거 뒤에 들어서, 얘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 떨어져, 여기. 얘를 위치를 바꿔야 돼. 이거를 세워줘야 돼. 우와, 이거 뭐야? 개이득인 건가? 뭐지? 뭐라? 왜 자꾸 높아지지? 뭐가 이상하다? 얘를 이쪽으로 끌고 와야 돼. 됐다. 자, 뺐죠? 뺐죠? 아. 자, 한번 보내고 다시.
이쁘게 뽑았네요.
오! 됐다. 제발 가자. 제발 가자. 와! 이거 왜 놓습니까, 사장님? 나 터치 두 번 했는데. 아, 터치 두 번 했는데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여기 떨어져서 다행이지. 아. 들어가나? 아, 오. 야, 근데 이거 너무 높은데? 이걸 드는 게 중요한 게 이게 너무 높은데, 이거? 이거 못 지나가.
가봐요, 그래도.
예?
그래도 가봐요.
가보라고?
신이 손 있으니까.
예, 한번 보내고. 쓸어서. 아. 아이고, 좀. 잡았다. 사장님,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너무만!
놔둬봐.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넘어갔어.
감스트님이 별풍선 5416개를 선물했습니다.
우와!
미리 쏩니다.
우기성이라 치면 되나요, 형님?
네. 우와, 천사.
자, 형들. 알았어. 일단 기다려봐. 야, 이거는 일단 정리를 할 건 하자. 자, 제 방송에 5,500개를 잡았을 때 제가 대리 뽑기를 해주는 개수가 27만원이에요. 수수료가 있으니까. 솔직히 수수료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라서 제가 27만원 해줍니다. 근데 거기서 제가 보통 하면 27만원이니까 정확하게 딱 30만원 하죠. 아프리카에서 뛰어가는 거 다 가져가고 저는 남기는 거 없이 하는 겁니다, 형들. 뭐야 이거? 케이드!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와, 개심 레전드. 와, 말도 안 돼. 아, 이게 랜덤이 아니고요. 뭐냐면 요 구멍 사이로 집게가 들어갔어요. 요 구멍 사이로. 와, 이거 사장님이 일부러 안 메꾸는 거죠. 이런 쇠뻑도 가지라고. 그지 않아요?
그것도 게임의 일부분이니까.
이거 저번부터 이 구멍 뚫려 있었어요, 한번. 근데 그때 한번 꼭 들렸었는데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번에 들고 나가졌어요.
우기성이라 치면 되나요, 형님?
네. 시작은 큐포로 할게요. 결정은 제가 하는 거로.
무첨 마가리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레전드로 육각연속 갑시다.
어? 아, 큐포 매니아가 아니라 큐포가 아무래도 점수가 높게 잡히기 때문에 돈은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네, 모르니까 한번 해봐야죠. 피규어 이거 지금 개당 보통 한 15,000원, 17,000원? 아, 좋아요. 와, 나 순간 반응 지렸음. 오케이. 탑도 안 망가뜨리고 얘는 이쪽에 잘 맞춰놨고. 이건 게이드. 와, 순간 반응 지렸다. 이건 지린 거임. 와, 이건 반응 진짜, 와. 내 순간 반응 진짜 개지렸다. 이건 형. 내 뒤에서 딱 들어서 올려만 주면 얘가 딱 들어가거든요. 이게 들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멍에 맞추는 거죠. 이제 얘는 돌아서 잡아서 그렇지. 이런 식으로.
오케이. 와, 타이밍 지렸다. 얘가 지금 센터가 약간 제 쪽이라서, 와, 들릴 때 투터치 올려버려야 돼요. 일단 여기 거까지만. 오, 쉣. 오, 왜 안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지고. 조금만 신중하게 돌려주면. 오케이. 오케이. 조금씩 돌면서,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거 될란가 모르겠다. 오케이. 와, 됐다. 우후! 일단 뒤에 있는 거부터 먼저 갈게요. 아, 근데 탑이 있는 게 확실히 구멍에는 잘 들어가서 좋거든요. 저 방향이 아닌데. 오케이. 그래서 이쪽에 맞춰놓고 얘를 이제 좀 눕혀주면, 눕혀만 맞춰줘. 아, 들지 마! 오케이. 자, 맞춰놨죠? 이제 얘를 거꾸로 넣어주기만 하면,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형들 이렇게 된 애들은 이렇게 따다닥 돼요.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맞춰줬죠? 오케이. 오케이. 됐고. 뽑아내냐에 따라서. 오! 오! 깜짝이야, 씨! 얘를 이쪽에서 이렇게 당기면, 그렇죠. 이렇게 집게로 당겨서 맞춰줘야 돼, 구멍이. 이제 얘를 이렇게 들어서, 아, 또 걸렸어요. 얘는 사랑의 매를 걸렸어요. 얘는 이제 들어간 건데 밑에 요만큼 튀어나와 있는 부분 때문에 걸리는 거거든요. 얘는 이건 때려야 돼, 밑에서. 오케이. 그냥 안전하게 할게요. 나 횟수 1회 안 쓰고 싶은데 살려봅시다. 오케이. 타이밍 지렸죠? 이렇게 살리면 되고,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자, 투터치로 놓고.
오케이, 마무리. 자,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우기성이라 치면 되나요, 형님?
네. 이거 통털이 하는데랑 육각 뽑는 것까지 총 27만원 썼거든요. 27만원 썼는데 개수로 따지면 이거 19개, 10개, 29개. 예, 딱 27만원에 이거 뽑는 것만큼 뽑았어요. 예, 졸라게 잘한 겁니다. 아니, 솔직히 형들, 27만원에 형들 지금 29개 뽑은 거면 형들 진짜 초대박인 거예요, 이거.